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 일 조세심판원에서는 중요한 결정이 있었어요. 한 고시원 소유주가 자신의 고시원이 주택이 아닌데 왜 일 세대 삼 주택 중과세율을 적용하냐며 억울함을 호소했죠. 양도소득세 중과세는 집이 여러 채일 때 더 많은 세금을 내는 제도인데요. 심판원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첫째, 완벽한 생활시설. 문제의 고시원 각 호실에는 전자레인지, 인덕션 등 취사시설과 독립 화장실까지 갖춰져 있었어요. 이건 단순히 잠만 자는 공간이 아니라 충분히 독립된 주거 생활이 가능한 구조라는 거죠. 둘째, 실제 거주 흔적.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무려 마흔두 명의 세입자가 전입신고를 했고 열 명은 주택임대차보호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는 확정일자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대다수가 삼백만에서 오백만 원의 보증금을 내고 일 년 이상 장기 계약을 맺은 점도 중요한 증거가 되었어요. 쟁점 건물의 매매계약서, 중개업소 등록 내역에 따르면 위와 같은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고, 해당 고시원 호실들은 서류상 고시원일지라도 실제로는 주거용으로 사용되었다고 본 것입니다. 결국 납세자의 주장은 기각되었고 고시원임에도 불구하고 주택으로 간주되어 양도소득세 중과세가 정당하다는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이 사례는 건물의 명칭이나 공부상의 용도가 아닌 실제 사용 목적이 세금 부과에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지 잘 보여줍니다. 고시원처럼 애매한 용도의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다면 그 사용 형태에 따라 세금이 크게 달라질 수 있으니 꼭 주의해야 합니다. 부동산 매각 전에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여 예상치 못한 세금 폭탄을 피하시길 바랍니다. 이택스뉴스.